네, 일주궁합론 오늘은 60갑자 중에서 신사일주와 잘 어울리는 일주궁합, 어떤 일주하고 신사일주하고 궁합이 좋을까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신사일주, 신사는 신사적이죠. 신사다, 깨끗하다, 예의 바르다. 이게 신사라는 이제 단어가 마침 신사하고 겹치는 것도 있지만은 정관을 깔고 있는 거죠. 신이 금인데 요 사중의 병화가 정관이잖아요. 그죠? 요렇게. 그리고 병화하고 신금의 관계가 좋죠. 해가 햇빛이 보석을 요렇게 반짝반짝하게 빛나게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런 이제 일지의 정관을 가진 그 간지들이 몇 개 있죠. 병자도 정관이고, 그 다음에 그 경오도 정관이죠. 경오. 그 다음에 여기 신사, 그리고 정해도 정관을 갖고 있죠. 여기서 정관성이 제일 잘 나타나는 게 요 두 개죠. 왜 그러냐면 여기는 해중 임수하고 이렇게 합하죠. 여기는 사중 병화하고 합하니까 이런 여자들은 내가 남편하고 합을 하고 있는 일지에서 아주 유정한 그런 관계가 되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병화가 요 신금의 정관이 되는 거죠. 요게 그러니까 태양 같은 남자죠. 그러니까 요 일간의 여자들은 남자를, 태양 같은 남자를 찾는단 말이에요. 현실에서 존재하지 않는 남자죠. 그래서 눈이 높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죠. 어쨌든 신사일주는 멋진 일주죠. 깨끗하고. 일단 이제 신금하고 십간적으로 천간적으로 좋은 관계는 뭐가 있냐면은 병화하고 임수가 있어요. 병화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이렇게 태양이 보석을 빛내주는 거고, 임수는 이 보석을 이렇게 물로 씻어주는 거죠. 그래서 그 신금이 이 병화를 봤을 때는 1월 상해다, 해와 달이 만난 거다. 그리고 이렇게 임수를 만나면은 도세주옥이다 이런 말을 하죠. 물로 보석을 씻어가지고 그럼 보석이 깨끗해지겠죠. 그러면 좋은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일단 좋은 관계는 병하고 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중에 을, 정, 경, 신, 계는 일반적으로 좋지 않죠. 좋지 않은 관계인데 이제 그거는 이제 단편적으로 그렇다는 얘기고, 천간끼리만 다른 곳에서 만회를 하면은 큰 관계가 없죠. 어쨌든 천간적으로만 볼 때는 을정 경신계는 별로 좋지 않은 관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띠가 안 좋은 게 있죠. 요 뱀 일지가 뱀에 해당하는 살을 가진 사람은 이 개띠가 이 원진궁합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게 원진이 되기 때문에 궁합에서는 안 좋은 걸로 보죠. 그래서 요런 이제 여러 가지 그 전제를 가지고 어떤 일주가 신사하고 잘 맞을까 이렇게 한번 대조를 해보면은, 신미일주, 요 신신의 관계는 뭐 썩 좋은 건 아닌데, 이거는 그 천간과의 관계 그 나쁜 거를 완전히 뛰어넘는 좋은 관계가 있죠. 신미는 요렇게 오를 호자로 이렇게 만들게 되죠. 그러면 요 두 사람한테 신의 천을귀인이 오가 되죠. 협귀라 그러죠. 귀인을 너와 내가 만남으로써 아주 좋은 귀인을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신미일주는 신사일주하고 잘 어울린다. 임오일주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천간적으로 신금이 임수를 만났으니까 도세주옥이 되고, 그 다음에 신사하고 임오는 어떻게 돼요? 여기에 신금은 오에서 천을귀인을 만나는 거고, 임수는 사에서 천을귀인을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요 임오일주하고는 아주 아주 좋죠. 천간도 좋고 지지도 교귀, 귀인을 천을귀인을 교환했다. 거기다가 또 좋은 게 있어요. 같은 순이죠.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갑술순에 같은 순이면은 공망이 같다 그랬죠. 같은 패밀리다 말이에요. 같은 바이오리듬을 가진 그런 부부가 되니까 아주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계미일주. 계미일주는 신사하고 계미가 만나면은 여기 사오미 신의 천을귀인이 일단 생기고, 그 다음에 이 사는 계수의 천을귀인이죠. 이렇게 해도 서로가 귀인을 교환하는 것과 비슷한 이제 효과를 내는 거죠. 그리고 이것도 동순이죠. 같은 순 안에 있다. 그러니까 역시 뜻이 잘 맞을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임인일주는 이거 도세주옥이죠. 아까 신사하고 임오하고 마찬가지로 신사하고 임인도 요 신금은 인하고 오가 천을귀인이죠. 그러니까 요게 귀인이 되죠. 그리고 임은 이렇게 사가, 천간의 임은 사하고 묘가 천을귀인이니까 이것도 귀인을 서로 교환하는 그런 아주 좋은 관계가 되죠. 그 다음에 병오일주는 아까 병화관계 좋다 그랬죠. 햇빛이 태양이 보석을 빛나게 해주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신사하고 병오는 요거는 이렇게 록이 되죠. 록이 되고 요거는 또 천을귀인이 되죠. 병오일주가 내가 지지에 록이 없다면은 아주 좋은 관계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무오일주는 신사하고 무오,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거 오화가 신금의 천을귀인이고 사는 무토의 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록하고 귀를 서로 교환하고 있고, 기미일주는 어때요? 신사하고 기미일주는 여기 오가 있죠. 오, 그죠? 오가 있는데 이 오가 기토한테는 록이 되죠. 기토한테는 록이 되고 신금한테는 또 천을귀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서로가 록과 귀인을 교환하는 그런 좋은 관계다. 그래서 이렇게 7개의 일주는 일주궁합적으로 볼 때 신사하고 아주 잘 어울리고, 다른 일주들하고 이제 아주 나쁜 건 아니에요. 다만 이제 그 일주만으로 볼 때는 요 7개 일주가 가장 잘 어울리고, 궁합은 이제 다른 요소들을 또 많이 점검을 해 봐야 되니까, 너무 이제 내가 이 7개 중에 포함되지 않은 일주하고 결혼을 했다고 실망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